이거는 공격력이 올라가네요. 오호. 아, 낙사하는 사람들은 낙사해요? 맨 처음에 들어갈 때 이거 키고. 오호. 재빠른, 아, 이거 3개. 오. <laughs> 저라던가, 저라던가. <laughs> 저도 떨어졌었어요. <laughs> 누워서 깼지롱. 오. 오. 매크로? 오. 역시 뭔가 탱커는 해야 될 게 많군요, 여러분. <laughs> 글쎄요. 5천의 어그로를 갖고 있다면 자신은 5001의 어그로가 되는 거야? 아. 아. 아, 순간적으로 어그로를 빼올 때 쓰는 스킬이구나. 아하. 순간적으로 어그를 빼올 때 쓰는 스킬. 방패 가격 어떤 거지? 네, 기절. <laughs> 절망을 죽으래요. 왜요? 딜러니까 힐러가 그렇게 그거 할 거 없지 않나? 아, 나이트만 없어요? 오, 나이트 좋은데? 스토리를 못 본 게 한이구만. 이거 친구한테 영상 좀 찍어서 보내라 그래야 되겠어. 오호, 내면의 기계? 침묵 있는 탱커는 나이트밖에 없어요? 오, 멋있는데? 오, 근데 왜 나이트가 다들 안 좋다고 하신 거지? 아, 영상은 여관에서 다시 볼 수 있어요? 근데 제가 대략 이거는 그냥 건너뛴 거다 보니까 궁금하네요. 세 번째 줄 왼쪽부터 생존기 다 묶어놓으시고 생존기 딱딱딱. 아, 편하게 둬도 돼요? <laughs> 이거 어떻게 정리해놓은 거야, 이거? 아, 탱커가 딜량이 딸릴 게 뭐가 있지?
탱커도 딜해야 되는 거야? 최고 레이드? 최고 레이드니까 또 상황이 다른 건가? 아, 다른 엔드 콘텐츠 가면 탱커 버스터나. 아, 나이트가 마법 방어를 할 수 있는 스킬이 별로 없어서 뭔가 탱커도 되게 고달픈 직업이구나, 파판에선. <laughs> 어느 게임이 안 그렇겠냐마는. 음흠. 아, 그러니까 다른 이제 나이트를 제외한 다른 탱커 직업은 어느 정도 딜을 뽑을 수 있는 직업이라는 뜻이구나. 음흠. 내 아들 누가 의자에다 꾹꾹이 하래. 암흑기사는 마법 데미지 감소. 오, 오호, 오호. 신기하군요. 하지만 나는 나이트밖에 없지. <laughs> 생존기는 나이트가 좋고, 마법 데미지 감소는 암기가 더 좋고. 탱커분이 제일 힘들어요? 저도 썩 길을 잘 찾지 않아요. 우리 시청자분들이 저한테 길치라고 불러요. <laughs> 저도 길치라고 불려요. 근데 난 길치가 아니야. 그냥 방향을 못 잡을 뿐이지. <laughs> 방향을 못 잡을 뿐이지. <laughs> 길을 모르는 게 아니라고. 방향을 못 찾는 거라고. 음흠. 플래시. <laughs> 동지래. 다른 탱커들은 딜이 붙어? 이거에? 대박! <laughs> 이거에 딜이 붙는다고 다른 직업은? <laughs> 근데 이거 후레쉬 아니야 이거? <laughs> 번쩍. 이거 스플래시 데미지 아니야 이거? 아, 그나마 이거 파멸의 진. 이거 배우기 전까지는 좀 많이 힘들죠. 어허. 약간 가장 안정적인 탱커이지만 여러 가지로 안 좋은 면도 있는 탱커라는 말이로군요. 다른 직업군과 비교하면. 음흠.
불 그거 보는데 눈 아파. <laughs> 아유, 죄송합니다. 그러니까 가장 안정적으로 할 수 있는 탱커지만 다른 탱커들에 비하면 약간의 시너지를 볼 수 있는 게 없다는 단점이 있다는 거구나. 음흠. 보스가 마덴만 쓴다면 암기가 탱이 조금 더 잘 되고. 하긴 그렇겠네요. 그러니까 딱 어떻게 보면 그냥 초보자가 탱커 연습하기 딱 좋은 캐릭터가 딱 나이트인 모양이군요. 그러니까 초보자한테 가장 쉽게 접근할 수 있는 탱커 직업? 최상위 마지막 레이드가 보스가 마딜만 써요? 아이쿠 무시. 어허. 그래서 막 그러면 거기는 나이트들은 많이 못 가겠네요. 아니면 나이트 하시는 분들이 다른 뭐 암기나 이런 걸로 바꿔서 가시는 건가? 음흠. 탱킹 능력이 1위인 건 나이트. 그거는 불변이야? 그렇군요. 나이트 하시는 분이 암기를 하거나 나이트만 하시는 분들은 연구를 아주 빡세게. 하긴 나이트만 키우시는 분들도 없지는 않겠구나. 너굴맨 없애도 돼요? <laughs> 맨날 끼워놔서. 자, 이제 여러분 원래 이런 거는 몸으로 굴러서 배워야 된댔어요. <laughs> 미친 짓. <laughs> 제일 쉬운 곳으로. 파판 글로벌에서 4.0 스톰블러드 나오고 나이트가 힐러 스킬을 못 써요. 하지만 새로운 스킬을 받았기 때문에 헤븐스워드보다 훨씬 재밌다고 들었어요. 그러니까 4.0 스톰블러드가 나오고 나서 나이트가 힐러 스킬을 못 쓰는 대신 지금 버전의 나이트보다 더 좋아졌다는 말씀이시죠? 오랜만에 오셨네. 죄송해요. <laughs> 채팅창을 지키는 너굴맨입니다. 혹시 채팅에 뜨는 거 싫어하시는 분들이 있을까봐 그냥 다 가리는 거예요. 아무래도 사스타샤가 좋겠죠, 여러분?
아, 내가 파티장이 아니야. <laughs> 네. 그리고 이것도 가려야 돼, 이제. 제가 파티장이 아니에요. 사스타샤는 안 돼요? 그러면은 하나 정해주세요. 아무데나 하나. 탱커를 한번 맛볼 수 있는 좋은 곳을 하나 택해서. 자, 탐타라. 탐타라를 가라고요? 돌방배 <laughs> 거기를 가라고요, 나보고? <laughs> 아니, 너무, 너무 하드한 곳 아닙니까, 거기? 방패가 27, 28짜리인데 이걸 끼고 거길 가라고. <laughs> 안 돼요. 방패가 없어. 방패가 너무 시원찮어. 방패가 시원찮다고요. 그럼 방패를 사야 되겠어. 방패 사야 되겠어. 아차차차. 보자. 방패를 어디에서 사야 되지? 방패가 시원찮은데 이걸로 되나? 28렙밖에 안 되는데? 방패. 40레벨짜리 방패를 어디서 살까요? 으흠. 어디가 좋을까? 어려움이요? 어려움이 있어? 던전에? 어려움은 아마 못 갈 거예요, 저. 어려움은 못 갈 거야. 저는 아직 초보자예요, 여러분. 초보자라고. 복치매라니! 저 사람이 들어오자마자. 무슨 소리예요? 아웃라스트 안 하는데? 아웃라스트는 어제 했던 거고, 저게 아웃라스트를 왜 안 하고 있냐고 묻는 거야, 혹시? 방송은 파판인데, 어. 유튜브 방송도 지금 파판이잖아. 뭔 소리야? 어? 뭐야? 뭐 카테고리 잘못 올라갔나? 지금 그거 동생이 하고 있는 거예요, 동생이. 동생이 하고 있는 거예요. 동생이 아이디 빌려달래서 아이디 빌려줬어요. 지금 아웃라스트 하고 있는 건 동생. 동생이 자기가 끝까지 깨보겠다고. 아, 잠깐만. 여기 오면 해야 되는 게 있어요, 여러분. 따라라란 따란. 가렸지롱. 여기가 저희 부대집이에요, 여러분. 에헴. <laughs> 오늘은 무슨 노래일까? 부대에. 맨날 노래가 올 때마다 달라져 있어서.
이건 무슨 노래지? 또? 뭐 들어도 모르지만. 나중에 되면 알게 된다는 이 재단의 의미 언제쯤 알 수 있게 되는지. 아, 이거 탐타라 노래예요? 아, 환장도서관 부금? 환장도서관은 어디야? 환장도서관? 안녕, 아저씨. 인사 안 해줘요? 오빠. 담타요? 담타는 뭐야? 담타? 담타가 뭐야? <laughs> 무슨 소리예요? 내 담배를 안 피는데 이 사람이 유언비어 퍼뜨리네? 내가 유일하게 안 하는 게 술, 담배인데? 그런 거짓말 하시면 안 됩니다. 어? 시청자분들이 진짜인 줄 알고 믿는다고요. 어? 담배 안 핀다고. 나는 술도 안 마셔. 던전이 있어요? 59렙 좀 가는 거? 우리 시청자분들은 그런 거짓말을 믿지 않는다고. 여러분, 그렇죠? 안 믿죠? 저 술, 담배 안 해요. 술 마시면 아프단 말이야. <laughs> 그래서 술을 안 마셔. 담배는 담배 냄새를 싫어서. 제가 몸에 알코올이 들어가면 관절이 아파요. 그래서 술을 안 마셔. 그리고 담배는 담배 연기를 싫어해서, 담배 냄새가 싫어서 담배는 절대 안 피고, 술은 마실 수는 있는데 마시고 나면 몸이 아파서 그냥 안 마셔요. 안 마시려고 해요. 그래서 나는 회사에서 회식 갈 때가 제일 싫어. 억지로 마시게 해서.
옛날에 한번 그것 때문에 회사에서 난리치는 바람에 <laughs> 두 번 다시 나한테 술 먹으라고 강요를 안 해. 에헴. 오, 지구본이야. 어? 아닌가? 지구본이 아닌데? 뭐지 이건? 맥주는 술이 아니에요? 맥주는 사실 아직 마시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laughs> 폭탄주를 제조하시는 쪽이야? 저는 폭탄주 마시면 진짜 큰일 나요. 섞어 마시는 순간 여파가 장난이 아니야. 제가 처음에 회사에서 회식을 했을 때 계속 술을 섞어 먹이는 거예요. 진짜 다른 건 다 괜찮아요. 제가 뭐 주사가 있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토악질을 하는 그런 건 아닌데 진짜 그날 팔이 너무 아파가지고 원래 술 먹었을 때는 약 같은 거 함부로 먹으면 안 되잖아요. 진통제나 이런 거. 근데 진짜 너무 아파갖고 너무 아파서 진짜 그날 진통제를 2알 먹고 잤어. 진짜 팔을 뜯어내고 싶을 정도로 아파가지고 제가 그래서 진짜 술은 거의 입을 안 대려고 노력을 해요. 어쩔 수 없이 한두 잔 마시는 거 빼고는 와, 그날 진짜 너무 충격적이게 아팠어. 평소 때는 그냥 골고루 아파요. 어느 정도 마시면 그냥 골고루 그냥 적당히 아픈데 그냥 짜증이 조금 나는 정도의 아픔? 이라 그랬으면 진짜 그날은 오른쪽 팔을 진짜 뜯어내고 싶을 정도로 너무 아픈 거야. 잠을 못 잘 정도로. 그래서 진짜 진통제를 먹으면 안 된다고 생각하면서도 진통제를 먹고 잤어. 그리고 그 다음에 출근해서 내가 그 얘기를 회사 사람들한테 했더니 나한테 술 먹으라는 얘기 안 해. <laughs> 양심 있으면 안 먹여야지 그럼. 어? 노래가 달라졌다? 뭐지? 이 노래는? 뭔가 갑자기 경쾌해졌어. 빠빰 빠빠빰. 뭐지? 탱고? 재즈? 무슨 노래입니까 이건? 힐디 브금? 힐디 브랜드? 뭔가 그거 같다. 옛날 무슨 <laughs> 그 옛날 명화극장 같은 데서나 들을 것 같은 노래? 빠빠빠빰빠빠빰 빠빰빰. 뭔가 경쾌한데? 제2의 메인 스토리, 아, 메인 퀘스트? 신사자세요? 빠빠빰 빠빠빰. 오, 노래 괜찮은데?
신사 자세? 신사의 춤? 저는 아직 그런 게 없지요. 빰빠빠빠빠빰빰. 에헴. <laughs> 귀엽고 깜찍한 저의 캐릭터를 보시죠, 여러분. 오! 파란 강아지. 파란 다람쥐인가? 퀘스트는 개그예요? 오. 잠깐만, 나 이 캐릭터 50이니까 그거 할 수 있지 않을까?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들. 안 돼, 안 돼. 거기 가는 거 아니야? 내려오세요. 내려가세요. 내려가세요. 내려가. 우왕. 정말 받아먹는 새싹입니다, 여러분. 우왕. 방패가 생겼어요. 앤서? 앤서가 뭐예요? <laughs> 야, 큰절해, 큰절. 카닉이 큰절해. 다시 큰절해. 울다에서 아마 받을 수 있어요? <laughs> 사주면 틀어주신대. 제작도 한번 해보고 싶긴 하다. 나중에 만렙 찍으면 한번 해봐야지. 와우. 방패가 몸통만 해. 방패가 몸통만 해. 이거 봐요, 여러분. 몸통만 해, 방패가. 아니에요. 제작을 지금 당장 하겠다는 건 아니에요. <laughs> 제작의 길이 얼마나 힘든지는 다른 게임에서 많이 느껴봤기 때문에. 네, 우리 어느 던전 가는 거죠? 앤서라고 파판 구운 중에 좋은 게 있어요? 네, 모그리 오시면 저를 보실 수 있어요, 여러분. 저는 모그리 홍보 대사입니다. <laughs> 저를 보시려고 모그리에 오신 분들이 많아요. <laughs> 저를 보려고 모그리에 오신 분들이 많아요. <laughs> 아, 유튜브에 나중에 검색해봐야 되겠다. 네, 오신 분들 모두 반가워요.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탱커는 처음입니다. 살려주세요. <laughs> 살려주세요. 저는 사스타샤 가고 싶었는데. <laughs> 저는 사스타샤 가고 싶었는데. 여기는 어딘가요?
여기 잠깐만. 여기 흑마로도 한 번밖에 안 와본 곳이잖아. 안 돼! 내가 초행 운전이라니. 큰일 났어요, 여러분. 초행이 있대요. 일났어. 큰일 났어. <laughs> 아, 하나밖에 안 오네? 아, 밤티한테. 어우, 정신이 하나도 없네. 이게 최대한 파티원들을 못 보게 해야 되는 거잖아. 큰일 났어, 큰일 났어. 근데 거기 탱커분이 어떻게 하셨더라? 안 돼! 아이고, 정신이 하나도 없네. 1, 2, 3으로 막. 아이고, 안 돼. 역시 사스타샤부터 적응해야 될 거. 내일 혼자 사스타샤부터 열심히 한번 탱커 연습도 해봐야 되겠군요, 여러분. 큰일 났어요. 큰일 났어. 큰일 났어요. 큰일 났어. 달려, 카닉이! 괜히 이거 점핑한 것 같은 기분이야. 오, 이거 집중을 할 수밖에 없다. 집중을 할 수밖에 없어. 집중을 할 수밖에 없어. 진짜. 집중을 할 수밖에 없어.
아, 나이트 그냥 체험을 해보고 있는데 너무 하드코어한 곳에 왔어, 지금. 너무 하드코어해. 살려줘. 탭을. 아이고. 몸마다 확인을 해야 돼. <laughs> 이거. 제 다급한 지금 마우스 클릭들이 들리십니까, 여러분? 아, 저 직업 마크 밑에 뜨는구나. 뭔가 올라가고 내려가는 게. 아, 이렇게 됐다. 지금 이거는 제가 뭔가 자리를 잘못 잡은 것 같아요. 밑에서 막 뭐가 올라오는데. 이거 끼고, 맞아도 죽지 않는. 어떡해. 힐러분 죽었어. 내가 뭐 잘못했나? 어떡해. 내가 뭐 잘못했나? 여기서는 그때 공주만 때렸나? 맞아, 공주만 때렸어. 공주를 때리면서 힐러가 졸병들을 막 데리고 다니는.
이거는 진짜 진짜 차근차근 한번 다른 던전들도 돌아봐야 될 것 같아. 여러분 나중에 탱커 특집 한번 합시다. <laughs> 탱커 특집 한번 합시다. 제가 탱 연습을 하고 오겠습니다, 여러분. 오. 힐러 연습을 해봐야 될 것 같아. 아, 힐러 연습이란다. 탱커 연습을 진짜 좀 해봐야 될 것 같아. 아니, 만약에 탱커를 하려면은 진짜 해봐야 될 것 같아. 탱커를 하려면 연습을 해야 돼. 연습밖에 없어, 길이. 저건 무슨, 팔로우. 예, 팔로우 감사합니다. 다 물고 달리는 건데, 그건 숙련이 필요해요. 그래서, 이번엔 사냥하고. 아니, 어떻게 하는 거면 다른 분들이 불편하실 것 같은데. 어떻게 하지?